안녕하세요 여러분, 태숭입니다. 제가 오늘은 제작랜박 구성 영상 들고 왔고요. 보라이님이랑 혜원님 구성 영상이고 가격대가 낮으신 분부터 소개시켜드리도록 할게요. 처음으론 보라이님 구성이고요. 택미포 12,000원치 구매해주셔서 29,500원치로 약 2.5배 넣어드렸고 요구사항은 지민 위주로 해달라고 하셔서 그렇게 해드렸습니다. 다 꺼내서 소개시켜드리도록 할게요. 모두 한 세트씩 들어가기 때문에 세트 수 언급은 해드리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보라이님 구성은 끝이고 다음 분 보여드릴게요. 이번에는 혜원님 구성이고 택미포 5만원치 맡겨주셔서 12만 5천원치로 2.5배 넣어드렸고 요구사항으로는 포카 최대 중복 3세트, 다른 것 2세트, 떡메 포카 위주, 핀버튼은 꼭 넣어달라고 하셔서 그렇게 맞춰드렸고 다 꺼내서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시리즈 포토카드들은 모두 2세트씩 들어갑니다. 계속 2세트씩 들어갑니다. 여기서부터는 3세트씩 들어갑니다. 여기서부터는 한 세트씩 들어간 아이들이에요.
두 세트 들어가고 한 세트당 1,500원에 직판매하시면 되세요. 한 세트씩 들어가고 두 세트, 두 세트, 한 세트씩 두 세트 들어갑니다. 한 권씩 들어가고 두 권씩 들어갑니다. 두 세트씩 들어가고요. 두 세트, 한 세트, 한 세트씩 들어갑니다. 두 세트, 한 세트 들어가고요. 폴라 두 세트씩 들어갑니다. 두 세트씩 들어가고요. 컵판스도 두 세트씩 들어갑니다. 일러스트 핀버튼 한 개랑 하트 핀버튼 한 개 들어가고요. 이렇게 해서 혜원님 구성까지 끝이 났고 이렇게 해서 제작랜박 구성 영상 마치도록 하겠고 제작랜박은 아직까지 받고 있으니까 구매 원하시는 분은 설명란이나 고정댓에 있는 오픈 채팅방 링크 들어오셔서 양식 작성 부탁드릴게요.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